성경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사야 43장 21절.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영어 성경 읽어드리겠습니다. The people I formed for myself, that they may proclaim my praise. 아멘. 우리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사야 43장 21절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백성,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백성을 지으시고 예수 믿는 자들을 세우신 이유는 나를 찬송하기 위해서, 하나님 아버지를 찬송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구약시대 때에 엘리사벳 왕은 찬양대를 내세워서 전쟁터에 나왔을 때 하나님께서 천군 천사를 보내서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셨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을 돌 때 매일 아침 하루에 한 바퀴 돌고 말을 하지 말고 조용히 지내서 자고, 또 새벽 일찍 일어나서 하루에 한 바퀴씩 매일 한 바퀴씩 돌다 마지막 날 일곱째 되는 날은 일곱 바퀴를 돌고 양각나팔을 푸 길게 불었어요. 하나님께서 여리고성, 굳게 닫힌 여리고성이 건축법에 밖으로 넘어지게 되어 있는데 반대로 안으로 와르르르 무너졌어요. 그리고 여리고성을 점령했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거는 신앙생활의 영적 전쟁이에요. 마귀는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 삼킬 자를 찾는다고 하였고, 여자의 후손이 예수님이죠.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하고 뱀은 사람의 발 뒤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다. 싸움, 발 뒤꿈치를 물리면 발을 똑바로 걷지 못하고 쫄뚝쫄뚝하게 되죠. 신앙생활을 또 올바로 하지 못하도록 마귀가 방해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씨름은, 싸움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라 저 악한 영들과의 싸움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시기 전에도 수제자 베드로가 예수님에게 십자가를 지지 말라고 하셨을 때 예수님께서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어찌하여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고 사람을 생각하느냐 그랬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오병이어 또 4,000명을 먹이시고 7강주를 남기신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또 12강주를 남기시고 또 7강주를 남기셨는데 모든 사람들이 자기를 따르는 것을 먹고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라 그랬어요. 마가복음 5장에 보면은 거라사인 지방에 귀신 들린 자, 힘센 군대마귀 귀신 들린 자가 있었는데 무덤가에서 쇠로 묶어놨더니 힘을 가지고 와르르르 이 쇠술이 불타는 실처럼 다 녹아 내려버렸어요. 제압할 힘이 없었어요. 예수님을 보고 돼지떼에게 보내주세요 했더니 돼지떼에게 가라 그랬더니 2,000마리가 되는 돼지떼가 다 바다에 빠져 죽어버렸어요. 군대마귀. 예. 그리고 그 사람은 정신이 온전해져서 옷을 입고 얌전히 입고 예수님을 따라가고 싶어 했는데 예수님께서 내 가족, 패밀리에게 가서 너를 하나님께서 어떻게 고친 거를 증거하라. 이거 뭐예요? 복음을 전하라. 이런 메시지죠. 그래서 찬양은 우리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찬양, 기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창세기 보면 1일부터 6일째 날까지 창조하시고 7일째, 7째 날을 안식, 쉬셨다, 기념했다. 창조를 기념하여 쉬신 게 주일 안식일이에요. 그 안식일에 우리가 그 오락을 행치 않고 하나님을 말씀을 기억하고 찬양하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내려 주시겠다. 이렇게 창세기에 말씀하고 계세요. 출애굽기에서 보면 430년 동안 애굽에서 종살이를 하다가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을 통해서 시내산에서 십계명 두 돌판에 십계명 말씀을 주셨어요. 두 번이나 주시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홍해바다를 건넜을 때 미리암과 속옷 잡은 여자들이 춤추며 찬양하고 여호와를 찬양했어요. 출애굽기 14장에 홍해바다를 건너고 막 찬양을 하고 춤을 추며 여호와께 찬양을 했어요. 전쟁에서 승리한 거죠. 애굽인들은 그 애굽의 바로가 병거, 불발, 병거들을 몰고 쫓아오잖아요. 쫓아왔는데 하나님의 군대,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의 군대인데 싸워 이길 수가 없죠. 그거를 시험하다가 바다에, 홍해바다에 다 시체가, 싸늘한 시체가 되어서 그 다음날 시체가 이렇게 떠다녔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이길 수가 없어요. 하나님은 시작과 끝이요, 알파와 오메가라고 말씀하셨고, 하나님을 품고 마음에 품고 사랑하면 하나님께서 그 마음에 품은 자를 영화롭게 해주신다. 영화롭게 해주신다. 하나님을 모독하고 저주하는 자는 돌로 쳐서 죽여라. 내 부모를 불효하고 욕하는 자도 그 자식을 돌로 쳐서 죽여라 그랬어요. 그 부모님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이 부모가 없이는 자녀가 태어날 수가 없죠. 그래서 내 부모를 공경하라가 사람과 사람 사이 첫 계명, 다섯 번째 계명인데요. 부모를 공경하고 효도하면 땅에서 잘되고 장수할 것이다. 반대로 부모에게 불효를 하면 수가 목숨이 단명하고 그 생이 짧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죠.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우리 백성이 찬양하고 기뻐하는 것을 하나님을 찬양하고 myself, 하나님 자신을 may, 아마, may가 아마란 뜻이 뭐뭇일 것이다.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서 이 백성을 지었다. I formed for my form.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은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서 이 백성을 지었다. Proclaim my praise. 시편에 보면 다윗이 시를 아주 많이 썼어요. 하나님의 신의 성령이 충만한 다윗은 17세 소년으로서 곰과 사자도 양이 염소나 양을 지키다가 곰의 입안에 사자 입안에 그 찢고 빼냈어요. 목숨을 아까워하지 않고 하나님의 신의 감동 때 시와 예술, 음악에 능했어요. 다윗이. 그래서 다윗이 찬양을 하면은 사울의 왕에게 악신이 호련히 떠나가고 정신이 맑아지고 이랬어요. 그래서 우리가 영적 싸움에서 이기기 위해서는 찬양을 많이 해야 돼요. 찬양에는 하나님을 인정하는 거, 하나님께 감사하는 거, 하나님께 창조하신 위대하심을 극진히 높이는 게 찬양이죠. 그래서 엘리사벳 그 시대의 왕 보면은 솔로몬 시대도 왕 보면은 성가대원들을 따로 만들어서 거룩한 옷을 입혔어요. 거룩한 옷을 성가대에 입혀가지고 하나님을 찬양하게 했어요. 그래서 지금도 교회에서 성가대 가운을 입죠. 거룩한 성의를 입고 하나님을 찬양하죠. 저는 20대부터 찬양단에 또 성가대 소프라노 또 피아노 반주로 하나님께 그 찬양을 돌렸었는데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는 게 찬양이다. 네.
찬양해요. 그래서 시편에 보면 시편 101편에서 150편까지 있는데 150편 마지막 편이 하나님을 찬양하라. 계속 찬양하라. 계속 여호와를 찬양하라. 호흡이 있는 자, 또 큰 물이 박수하면서 폭포 박수하면서 찬양하고 모두 호흡이 있는 거 살아있는 거는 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그랬어요. 우리가 찬양을 하면은 마귀가 떠나가요. 근심 걱정이 사라져요. 불평불만하면 마귀가 들어와요. 그래서 괴롭혀요. 더 자기 마음에 평안이 없어. 근데 반대로 찬양을 할 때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고 기도를 속히 들어주신다. 그래서 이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늘 하나님을 찬양하고 한 걸음 한 걸음 step by step 주님과 동행하시는 찬양을 많이 하는 하나님의 기뻐하심을 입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백성을 지은 것은 나를 찬양하기 위해서 지었다고 이사야 43편 21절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바다를 건널 때에도 여호와를 소고치며 춤추며 찬양했습니다. 시편 150편에도 여호와를 찬양하라. 호흡 있는 자 여호와를 찬양하라. 악기를 들어서 모든 악기를 통하여 여호와를 찬양하라고 하였습니다. 여호사밧 왕은 성가들을 앞세워서 전쟁에 나갔을 때 하나님께서 승리케 하셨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늘 주님을 찬양하서 영적 승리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여호와를 품는 자를 영화롭게 하신다고 하셨사오니 우리가 주를 높이 극진히 찬양하며 우리가 높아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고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